예, 안녕하세요. 소년사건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 조기현입니다. 본 영상은 아마 아이와 함께 가벼운 마음으로 법원의 재판을 받으러 갔다가 아이가 갑자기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을 받고 그 자리에서 부모님과 헤어지게 돼서 놀란 마음에 찾아본 부모님들이 가장 많이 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소년분류심사원과 소년재판 그리고 향후 대응 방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년분류심사원이 어떤 곳인지 알기 위해서는 소년재판이 무엇인지 먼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소년재판이란 무엇이냐? 우리 나이, 아니, 죄송합니다. 만 나이로 만 10세 이상 그리고 만 19세 이하에 해당하는 자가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 법적으로는 촉법소년 또는 범죄소년으로 분류가 됩니다. 촉법소년과 범죄소년의 차이는 무엇이냐면은 만 14세를 기준으로 해서 만 14세가 안 된 애들은 촉법소년, 만 14세가 넘은 애들은 범죄소년으로 분류됩니다. 형사 절차에서 촉법소년 사건은 경찰서에서 범죄에 해당하는 일이 있는지 여부를 1차적으로 조사한 뒤 바로 소년법원으로 넘어가서 소년재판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 촉법소년 사건이고, 범죄소년 사건은 범죄소년의 연령에 해당하는 아이들이 범죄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면은 경찰에서 1차 조사를 하고 검찰로 사안이 송치된 뒤 검사 판단 하에 일반 형사사건으로 진행할 수도 있고 소년법원으로 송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이제 촉법소년과 범죄소년의 핵심적인 차이인데, 소년재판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촉법소년 사건과 범죄소년 사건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는 촉법소년과 범죄소년이 소년재판을 받을 때 사용하는 명칭인 보호소년으로 통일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대부분의 사건은 우리 미성년자들이 대부분의 사건, 만 19세가 안 된 미성년자들이 벌인 대부분의 사건은 경찰 조사를 1차적으로 받고 난 다음에 검찰을 거치든 안 거치든 소년법원으로 오게 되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소년법원에서 벌어지는 재판을 소년재판이라고 하는 거죠. 소년재판의 대상이 된 아이들을 보호소년이라고 하고, 그 보호소년의 부모님은 보호소년의 보호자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소년재판은 보호소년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그리고 보호소년에게 재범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 등에 따라서 종국적으로 소년보호 처분이라는 처분을 내리기 위한 재판입니다. 소년보호 처분은 1호 처분부터 10호 처분까지 있는데, 1호 처분은 부모에게 돌려보낸다는 가장 가벼운 처분이고, 10호 처분은 소년원에 2년이나 수감시키는 가장 중한 처분입니다. 그 사이에 2호, 3호, 4호, 5호, 6호, 7호, 8호, 9호 등 다양한 처분이 있고, 몇 가지 처분은 병과되거나 처분 외에 부수적인 처분도 붙을 수 있습니다. 처분 종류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 이처럼 소년재판이 진행될 때 종국 결정으로서 가게 되는 소년원과 달리 중간결정으로서 가게 되는 곳이 소년분류심사원이에요. 통상 소년분류심사원이란 어떻게 들어가게 되는지, 그리고 이 소년분류심사원이란 어떤 곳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상적으로 소년분류심사원에 가장 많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는 이런 상태입니다. 소년재판이 잡히고 소년재판 첫 기일에 보호자와 보호소년이 법원의 재판을 받으러 갔는데 판사가 사건을 살펴보고 이 보호소년에 대해서 상세한 조사가 필요하다 생각되면은 보호소년을 일시적으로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시키는 소년분류심사원 위탁결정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년분류심사원은 소년원과는 달라요. 소년원은 종국결정으로서 가는 곳이라고 했지만 소년분류심사원은 말 그대로 일시적입니다. 짧게는 2주부터 길게는 9주까지 갇혀 있을 수 있는데, 갇혀 있는 동안 법무부 소속 분류심사관이 이 소년에 대해서 상세한 조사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법정에서 판사가 소년을 바라보는 시간은 통상 20분 정도이기 때문에 판사로서는 사건 기록이라든지 소년을 잠깐 본 것만으로는 소년에 대해서 상세히 판단하기가 어렵다라고 보는 거죠. 아주 가벼운 사건인 경우에는 소년분류심사원 수감 없이 당일로 종국 결정을 내리기도 하지만, 사안이 비교적 중한 경우에는 판사가 얘를 소년원에 보내야 될지 혹은 가벼운 보호관찰이나 부모님께 위탁하는 결정을 해야 될지 상세한 정보를 수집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년분류심사원 위탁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아이 재범 가능성에 대해서 조사한다고는 하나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되어 있는 것은 실제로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괴롭습니다. 소년분류심사원 생활을 잘하고 그 와중에 소년분류심사원 내에 있는 와중에 보호자가 적절한 대응을 해야지 종국 결정으로서 우리 애가 가벼운 처분을 받고 그나마 풀려날 수 있는 겁니다. 이때 대응을 잘 못하게 되면은 종국 결정으로 소년원 수감 같은 아주 가혹한 결정이 내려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됐다면은 소년원처럼 종국 결정이 아니기 때문에 종국 결정이 이루어지는 재판에 대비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종국 결정에 이루어지는 재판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소년 사건에 정통한 변호사를 이 시점에서라도 선임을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소년 사건에 정통한 변호사가 경찰 단계에서 선임이 됐다면은 우리 아이는 소년분류심사원에 가지 않고 그냥 즉일 재판으로 풀려났을 수도 있어요. 변호사가 판사를 설득하니까요. 하지만 변호사 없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 수감이 됐다. 지금이라도 소년사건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변호사를 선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선임된 변호사는 즉시 아이와 접견을 해가지고 아이가 소년분류심사원에서 어떻게 생활할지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주고, 또 보호자가 아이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탄원서를 쓴다면 탄원서를 어떻게 써야 될지, 아이가 반성문을 쓴다면 반성문을 어떻게 써야 될지, 보호자의 부모 계획은 어떻게 활용을 할지, 학교 선생님의 탄원서라든지 주변인들의 탄원서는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가르쳐주고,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 변호인 의견서라는 걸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변호인 의견서가 판사한테 가게 되는 거죠. 소년법원 판사한테. 소년법원 판사는 소년분류심사원에서 오는 분류심사서 등 자료와 함께 변호인 의견서를 중점적으로 검토를 해서 종국 결정을 내리게 되는 겁니다. 판사를 설득하는 변호인 의견서를 쓰는 것, 그리고 소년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가르쳐주는 것, 또 부모님에게, 보호자에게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가르쳐주는 것이 변호사의 주된 역할이면서, 또한 가장 중요한 역할은 소년재판 종국 결정 당일에 변호사가 함께 법정에 가서 구두 변론을 한다는 것입니다. 소년재판은 일반 형사재판과는 달라가지고 종국 결정이 내려지는 그 순간까지 판사는 판결문을 미리 만들어 오지 않습니다. 종국 결정이 내려지는 그 순간에도 판사는 빈 종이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빈 종이를 가져와서 변호사의 최후 변론을 듣고 소년에게 적절한 처분을 내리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그 순간까지 변호사가 함께해서 판사를 설득하여 우리 보호소년에게, 부모님의 소중한 자녀에게 내려질 처분을 최소화하는 것이 바로 변호사의 역할입니다. 오늘은 소년분류심사원과 소년재판, 그리고 소년분류심사원의 아이가 수감된 경우에 우리 부모님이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변호사 조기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조기현이었습니다.